자, 저희 막간을 이용해서 우리 오버타임 유튜브 촬영 또 한타임 촬영 시작됩니다. 자, 혹시 유튜브 촬영 불편하신 분들 계신가요? 어, 유튜브 촬영 불편하신 분들, 혹시 나는 유튜브 촬영이 정말 불편하신 분들 아무도 안 계세요? 우리 선글라스 언니 그 연예인인데 괜찮겠어요? 선글라스 언니 유튜브 촬영 괜찮아요? 아, 어, 감사합니다. 자, 출발. 자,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. 자, 우리 출발합니다. 좋은 시간들 함께 하시고 편안한 시간 되세요. 오, 여기 아가씨 세 분 이쁘네. 저기 거기 우리 꽃무늬 원피스 언니 괜찮아요? 아, 오늘 스타일이 어? 젊어지려고 노력 많이 하셨네요. <laughs> 아, 어차피 마스크로 가리면 얼굴이 좀 가려져서 좀 어려 보이는데. 자, 좋은 시간들 함께 하세요. 우리 출발합니다. 즐거운 시간 되세요. 저기 우리 꽃무늬 원피스 언니 죄송한데 놀이기구를 너무 섹시하게 타시는데 저 어떻게 하지? 내 도와줄 방법이 없네. 어? 야, 그냥 그, 그, 그 위에 비닐을 그냥 벗어갖고 얼굴을 가리는 건 어떠냐? 그것도 나쁘지 않은데. 어? 자, 그럼 한번 한번 시작해야 되니까. 아유, 세상에. 우리 선글라스 언니 안녕하세요. 아이, 죄송한데 지금 눈을 가릴 때가 아니라, 야, 아유, 저 남방 셔츠 단추 좀 잠가줬으면 좋겠는데. 아, 아, 부담돼. 아, 넘어가야지. 아, 아. 자, 우리 여기도 넘어갈게요. 우리 여기, 어, 우리 또 만났죠. 우리 너무 자주 만나면 안 되는데, 그지? 어? 자, 우리 이쪽. 어, 그러고 보니까 여기 우리 패딩 입으신 분이 이게 치마군요. 아, 양옆에 두 분 다 치마구나. 혹시 가운데 언니 선글라스 일부러 끼신 건가요? 요 치마 안 잡아줄라? 야, 이 언니 센스 있네. 야, 야, 아, 어, 그 셔츠 땡기면 안 돼요. 큰일 나요. 나 몰랐는데, 어, 저 언니 배에 참이슬이, 어우, 야, 깜짝 놀랐어, 야. 어우, 술 좀 그만 들으세요, 언니. 큰일 나요, 큰일 나. 자, 우리 여기 아가씨 세 분도 이렇게 살짝. <laughs> 나, 아니, 오늘 꼭 희한하게 이렇게 이쁜 아가씨들이 놀이기구를 이렇게 지랄맞게 탄단 말이야. 어? <laughs> 저기, <laughs> 아우, 이렇게 지랄맞게 떨어지면 어떡해요. 아, 이 아가씨 뭐 하시는 분이야? 아니, 저기요. 그냥 놔, 놔, 놔. 아니야, 이런 건 도와주는 거 아니야. 일로 와, 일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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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. 뭐, 이왕 이렇게 된 거, 야, 남자라고 해봐야 여기 시커먼 애 얘 하나밖에 없거든요. 일로 내려오세요. 그래, 거기, 거기. 그렇지, 거기. 야, 저승사자 보여. 빨리 잡아. 어, 거기 앉혀드려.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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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그렇지, 거기, 거기, 거기 앉아. 아, 그거 좀 빨리 좀 잡아요. 야, 좀 빨리 잡아, 앉혀. 빨리 바쁘니까.
아, 언니 어디 이렇게 자꾸 도망가요? 일로. 야, 네 자리 뒤, 아니 일로 오래잖아. 일로 어디? 어머, 이 언니 술 취했나 봐. <laughs> 아니 저기 친구분들, 아니 좀 말려봐요. 아니 당신 친구인데 가만 냅두면 어떻게? 어, 빨리 들어와, 빨리 들어와, 들어와. 어? 아니 거기 아가씨들 아닌가요? 셋이? 아가씨 맞아요? 아, 셋 다 혹시 남친이 없어요? 아, 그래서 이러고 돌아다니는 거구나. 아, <laughs> 아 그렇지. 아, 가끔 이렇게 미친 짓도 하고 좀 그래야지. 아, 야, 우리 무스탕 언니가 많이 외로우셨나봐. 아주 그냥. 어? 내가 봤을 때 니네 이거 타고 야, 쟤 정신병원에 빨리 집어넣어야 되겠다. 쟤 안 되겠다, 야. 자, 우리 이쪽에 우리 아가씨. 아이, 그거 봐봐. 아이, 이렇게 이쁘게 타야지. 어, 우리, 어, 우리 꽃무늬 치마 언니 봐봐. 아이, 얼마나 이쁘게 타. 야, 어? 아니, 치마 입고, 아니, 저기 뭐 다리에 본드를 붙여놨나? 아니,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도대체? 저 밑에 아저씨들 이거만 기다리고 있는데. 어? 자, 우리 여기 옆에 커플도, 그 남자분 죄송한데 그 여자친구분 그렇게 안 무거워 보이는데 좀 잘 챙겨야 되지 않나요? 예, 아니 딱 봐도 우리 남자분이 힘은 좀 세 보이는데, 어 그래, 여자친구를 막 이렇게 떨어뜨릴 정도로 힘이 없어 보이고 이러진 않는데. 어, 일단 우리 언니가 안으로 조금만 더 붙어서 앉아보실래요? 남자분 잡아주기 편하게. 예, 아, 거기 혹시 두 분이 싸우셨어요? 아, 근데 둘 다 왜 이렇게 표정이 안 좋으세요? 아니 아무리 봐도 이거 둘이 표정 안 좋은데 둘이 싸웠나? 어? 자, 우리 여기 우리 선글라스에 우리 여기 세 분도 이렇게 살짝. 아, 나 진짜 정말 여기 세게 튀기고 싶은데 진짜 이 치마라서 이거 세게 튀기지도 못하겠고 진짜 그냥. 어? 아, 어떻게 요 가운데 우리 치마 언니만 요런, 아니 요 선글라스 언니만 요렇게 싹 떨어뜨릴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? 어? <laughs> 어, 잠깐만요. 거기 우리 커플 저기 죄송한데 두 분 진짜 싸우신 거죠? 저기 남자분 두 분 싸우신 거죠? 아, 그럼 원래 팔이 힘이 그렇게 없으신 거예요? 아니 거짓말 하지 말아요. 아니 지금 등치 보면 소도 그냥 한 마리 그냥 먹게 생겼는데 어, 어딜 봐서 도대체 힘이 없어. 어딜 봐서. 아, 야, 아무리 찾아봐도 야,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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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검정색 얘가 제일 웃긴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 어, 오호, 요, 요, 이 개털 얘도 좀 웃긴데? <laughs> 거기 여학생, 이 언니들 신경 안 써도 돼. 어? 어, 너나 잘해, 너나. 어, 그 언니 이상한 사람이니까 어, 그 언니랑 친하게 지내지 마. 어? 야, 내가 봤을 때 이 오른쪽에 이 발차기 하고 있는 애들 얘네가 더 이상하다. 야, 이거. 이게 무슨 태권도 도장 오셨나 봐. <laughs> 아니 얼굴이 이렇게 이쁘게 생겼는데, 아니 놀이기구를 왜 이렇게 지랄 맞게 탈까? <laughs> 야, 근데 확실히 요, 요 긴 생머리 이, 얘가 느낌이 있네, 발차기가. 어? 야, 이 정도면 뭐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축구 선수 해야 되지 않냐? 이 정도면? 어? 자, 빨리빨리들 자기 자리에 원위치들 하시고요. 자, 우리 이제 두 바퀴 더 갑니다.
자, 힘들내세요. 우리 이제 나온 바퀴는 두 바퀴고요. 두 바퀴는 이렇게 전부 다 날려드리면서. 아, 나 진짜 선글라스 언니 겁나 괴롭히고 싶은데 진짜 그냥 어? 양옆에 치마가 두 분이라 그냥 괴롭히지를 못하네 그냥. 거기 우리 여자친구분 죄송한데 언니 그냥 남친이랑 자리를 바꾸시는 건 어때요? 언니 때문에 지금 기계를 튕기지를 못해요. 출입문으로 날아가실 것 같아서. 네, 남자친구분이 이쪽으로 좀 나와보실래요? 네, 이제 거기 거기. 아, 야, 좀 이제야 좀 편하네. 이제 좀 세게 해도 되겠네. 아? 자, 그럼 우리 마저 갈게요. 힘내시고요. 아이고, 진짜 이렇게 세게 튀겼어야 되는데 이렇게. 아, 얼마나 좋아. 어? 아니, 사람들이 좀 이렇게 날라다니고 이래야지. 어? 자, 우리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나온 바퀴는 두 바퀴고요. 자, 그럼 또 한 분 한 분 만나드려. 야, 이게 뭐하냐? 야, 니네 뭐하냐? <laughs> 야, 어, 이것들이 어디 여학생들이 이러, 야, 야, 이거 무슨 정육점이야? 거기다 다리를 왜 걸어, 야? 야, 거기 매달리면 안 돼. 야, 이거 이상하잖아, 이거. 야, 저리 가 놀아, 니네. 어? 쟤, 쟤 또 뛴다, 또 뛴다, 또 뛴다. 아, 뭐 이쁘게 뛰어야지, 이쁘게. 손 들고 이쁘게. 어머, 안녕하세요, 신천지예요. 어, 아유, 얼마나 귀여워. 야, 너도 언니처럼 이거에 그거 하지 말고 너 이상해, 이거, 이거. 어? 저리 가서 놀아, 저리 가서. 야, 너도 손 들고 같이 뛰어. 야, 그렇지, 그렇지. 손 들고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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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 아니, 같이 뛰어야지. 자, 우리 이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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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 얼마 안 남았으니까 우리 이쪽에, 아, 여기 이 언니들은 좀 쉬게 해줘야지. 어, 좀 쉬세요, 쉬세요. 우리 여기 우리 꽃무늬 치마 언니, 이 언니도 좀 괴롭혀야 되는데. 아, 옆에 여기 커플분 여기, 여기 때문에 내가 튀기지를 못하네. 어, 여자친구랑 옆으로 조금만 내려가 주시면 안 돼요? 요 파란 모자 이 언니, 그렇지, 그렇지. 어, 조금만 더 내려가 봐요. 여기 세 분 좀 튀기기 됐어 이제. 야, 드디어 여기 세 명 튀길 수 있어 이제. 어? 우리 비니모자 언니 수고하셨어요. 아, 근데 이 아가씨 진짜 치마 입고 되게 잘 탄다. 어, 옆에 친구분들은 지금 되게 힘든 것 같은데 혼자만 너무 잘 타는데. 어? 자, 우리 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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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언니 거기 조심해. 거기 두 명 있잖아. 야, 너 큰일 나 여기 가면. 어, 애들이 지금 이렇게 재미나게 놀이기구 타고 있는데요. <laughs> 자, 우리 여기 커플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우리 선글라스 언니 고생 많이 했어요. 그 죄송한데 그 친구 뱃살은 그만 잡으셔야 될 듯? 어? <laughs> 자, 수고들 많이 했습니다. 자, 아무쪼록 만나서 대단히 반가웠고요. 자, 우리 여기 마지막 우리 또 하이라이트 또 발차기 한번 보면서 끝내야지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야, 둘이 축구 선수 해야 돼. 축구 선수. 아유. <laughs> 야, 이 정도면 오버헤드킥 아니야 이거? 오버헤드킥? 어? <laughs> 자, 수고들 많이 드렸습니다. 우리 마무리는 여기까지. 자, 문 열리는 거 확인들 하시고 반대쪽 나가시면 됩니다. 좋은 하루도 함께 하세요. 안녕히들 돌아가세요. 자.